옛날에 제목학원 시리즈 같은 거 재밌게 했는데, 근데 가면 갈수록 뭔가 그것도 유치해지더라고. 뭔가 알아들을 수 없는 이야기 많아지니까 뭔가 좀 거부감 들긴 하더라고. 이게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심술나는 알고리즘 있거든, 있긴 하거든. 뭐냐면 나는 옛날부터 봐가지고 이제 그거 뇌절하고 있으니까 이제 웃기지도 않아. 계속 나오니까. 근데 그거 처음 보는 사람들이 이제 웃기다 말린 거야. 그 쿨타임 돌아가지고. 아, 그래서 그거 웃고 있는 거 보면 뭔가 승질나거든. 저 언제 적 건데 저거를 지금 또 붙이면서 웃기다고 지금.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심술 나가지고 리플 달면, 아, 커뮤니티 같은 거 많이 하셔가지고 좋겠습니다. 약간 이러면서 비아냥거리는 거 못 듣죠. 근데 이제 왜 심술이 나는지는 잘 모르겠어. 내 마음에 공감을 못 해주니까 심술이 나는 건가? 약간 이런 생각도 들 때도 있고. 어. 이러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긴 해요. 뭔가 외국에서 이제 막 밈으로 한참 돌다가 갑자기 누군가 그걸 이제 무인점처럼 퍼뜨리기 시작해서 그 사람이 만든 것처럼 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뭔가 갑자기 탁 법가처럼 와가지고, 아니 이거 원래 미국 밈이고요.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고 이천팔 년도에 시작됐는데 한국에서 이제 돌아다니는 게 이해가 안 되네요. 막 이러면서 이제 <laughs> 그리고 막 그거 퍼와가지고 막 인기 얻고 있는 사람 보면 존나 심술 나가지고 막 걔 망했으면 좋겠고 막. 경험담이냐고요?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게 왜 심술 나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심술이 나 그냥. 저는 이제 그걸 관심 이론으로 통합을 시켰거든요. 뭐냐면 이건, 이건 제가, 제가 세운 이론이에요. 그 이론에서 벗어나면 사람들이 화가 나는 거야. 관심 이론이 뭐냐면 제가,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어떤 거냐면, 그러니까 전제로 둬야 될 게, 모든 사람에게는 관심받고 싶은 욕구가 내재돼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걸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표현하지 못하고 이제 그걸 거부한 사람이 있지. 나는 관심 받을 필요 없고, 어, 관심 따위 필요 없다. 이러면서 이제 그 관심을 거부하는 거. 근데 이제 뭐 거기서 약간 좀 기출 변형이지라면 관심을 거부하는 걸로 관심을 더 많이 얻기를 바라는 사람이 또 있겠죠. 본능적으로 자신이 관심 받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게 사람의 속성이다. 이걸 전제로 둬야 됩니다. 그게 아니라면 어, 난 관심 안 받아도 되는데? 이러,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. 그 사람은 뭐 진짜로 진심으로 그렇다면 뭐 이 이론에 적용되진 않겠죠. 음. 관심 받으면 당연히 부담스럽고 스트레스 받을 수 있습니다. 받을 수 있지만 그 부분은 어떻게 보면 자신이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 이제 관심을 받을 때, 그러니까 내가 이 관심을 받았는데 그 관심 받는 상황에서 잘 해내가지 못할 것 같다. 이런 상황에서 힘든 거죠. 뭐 발표라든지. 근데 이제 이제 그걸 전제로 뒀다고 쳐요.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, 근데 이제 그 관심 받는 데 있어서 저는 스포츠화 되었다고 생각해요. 뭐냐면 룰이 존재하는 거야. 암묵적인 룰이 존재해가지고 정정당당하게 관심을 얻어야지, 잘못된 방법으로 관심을 얻으면 사람들의 분노를 사는 거지. 반칙을 했으니까. 뭐냐면 자기가 만든 거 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했어. 그러니까 그러, 그러면 괜찮아. 처음부터 돈이 많은 사람은 괜찮아. 근데 막 불법으로 해가 돈이 많아지면 그 사람한테 화가 나는 거고 비슷하게, 그 관심을 얻는데 뭔가 다른 사람이 해놓은 거 몰래 퍼와가지고 이 사람이 한 것처럼 관심을 받으면 열받는 거지. 그러니까 관심도 마찬가지로 그 재물과도 같이. 그건 다른 것도 그렇지 않을까? 그렇죠. 그렇긴 한데 이제 관심이라는 거는 특이한 게 어떤 거냐면 사람들이 욕을 한단 말이죠. 관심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을 칭찬하는 게 아니고 어, 저 새끼 관종이 나오고 비난을 하지만 그 사람들의 내재된 욕망 속에는 저 관심은 내 관심이어야 됐어 하면서 그런 어떤 열등감 같은 것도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거지. 보통은 욕하는 거지만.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가시나요? 아, 돈 많은 거야. 누구나 부러워할 수 있는 절대적인 척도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하잖아. 근데 이제 관심은 어 많은 거 별로 안 좋지. 돈도 마찬가지일 수 있어요. 뭐 돈 많으면 뭐 어이 씨발 저 어, 사람 돈으로만 보고 별로 안 좋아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, 그러니까 그렇다고 쳐봅시다. 그 페이스북에 인기였던 거 있죠? 저가 코스프레. 근데 한국 사람이 그 저가 코스프레 비슷하게 해가지고 싸구려 코스프레 한 다음에 페이스북이나 뭐 커뮤니티 사이트에다가 저 싸구려로 코스프레 했습니다. 이러면 이제 잔뜩 뿔난 사람 다 몰려가지고 이거 저가 코스프레 짭이네 이러면서 막 댓글을 달 수 있겠지만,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지 않고 상대적으로 이제 덜 민감한 사람들 올리면 와 개웃긴다 개웃기다 하면서 크크크 하고 있는데 그거 심술 나가지고 막 거기다 욕 싸고 싶고. 근데 제, 제가 판단했을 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그거 보면서 같이 웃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화내는 사람들이에요. 왜 그러냐? 그거는 반칙을 썼기 때문이야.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, 아, 얘가 하는 거는 난 절대 못하겠다. 아, 이게 진짜 존나 대단한 새끼라서 아, 나는 엄두를 못 냈어. 근데 나도 그때 그거 봤는데 그거 따라서 했으면 나도 지금 저 새끼처럼 관심 많이 받지. 이렇게 되는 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못 한다는 겁니다. 그냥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심술이 존나 안 하는 거지. 어, 그리고 내 입장에서는 내가 부끄럽다고 생각하는 그 일을 할 수가 없어. 뭔가 퍼와가지고 그거 따라, 똑같이 따라해가지고 솔직히 하면 되는데 그 나 같은 새끼들이 나의 이중성을 지적할까봐 무서워서 못한단 말이야. 근데 그는 막 히히당당하면서 히히 하면서 막 어 그거 그대로 뺏겨가지고 갖고 오고 걔 올릴 때마다 막 갖고 와가지고 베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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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사람들이 하하호호 하고 신나고 좋다고 막 어, 어, 이 새끼 대박이다 뭐 이러고 있으니까 존나 화가 나는 거지.
무단으로 가져가면 지적재산권 무시하고 막 가져온 느낌.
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정당당함을 요구하는 부분이 있다는 거지. 똘삼님 간말에 만말 홍순한데 왜 저는 심술이 날까요? 그게 너니까. 어, 어쩔 수 없는 거야. 그렇게 따져봅시다. 결과물이 똑같아. 결과물이 똑같은데 어떤 사람은 스컬피 깎아가지고 피규어를 만들고 어떤 사람은 쓰리디 프린터로 뽑았어. 그럼 쓰리디 프린터 뽑은 사람한테 어휴 쓰리디 프린터 산 게 별쓰리냐? 나도 쓰리디 프린터 하면 그 새끼 그거 뽑아가지고 할 수 있다. 약간 이런 느낌 들잖아. 근데 그 스컬피로 깎아서 만든 사람하고 쓰리디 프린터로 뽑은 사람이 똑같이 대단하다는 소리 듣는 거 힘들거든. 왜? 나는 쓰리디 프린터가 어떤 건지 알고 있는데 쓰리디 프린터 모르는 사람들이 야, 이거 쓰리디 프린터 이거 뽑는 거 대단한 거 아니냐? 야, 개인이 쓰리디 프린터 뽑을 수 있냐? 해서 막 호들갑 떨고 있으니까 아니 너도 쓰리디 프린터 있으면 그 뽑을 수 있고 딱 입시 모델 수준이구만 이러면서 이제 화나는 거지.
모델링을 네가 했어? 안 하고 저거 어제 싱기버스에서 뽑아온 모델링 그대로 뽑았는데 이게 왜 있게? 약간 이러면서 열받잖아. 그래서 세상 만사를 다 깨우친 척하네. 열받네. 어, 열받지? 왜냐면 지금 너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야. 뭔가 반박을 해야 되는데 반박은 못하겠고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. 이럴 때 이제 이제 나올 수 있는 반응이 제가 예상해 볼게요. 님 너무 세상을 그렇게 빡빡하게 보시니까 남들도 다 그런 것처럼 생각하시는 거 아닌가요? 그런 생각을 하시면 삶이 힘들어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해줘야지 힘들어져요, 제가. 아, 맞다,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. 그런 사람들 생각할 필요 없는데 이러면서 이제 어. 어쨌든 간에 이 심술나는 건 조절할 수가 없어요. 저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심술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심하려고 해요. 솔직히 말해서 너무 많은 관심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고 싶어요.
예전에 똘쌈 방송에서 밥 먹고 있는데 어느 외국인 와서 아니 이 인간 그냥 밥 먹는데 왜 시청자 수천 명임 하고 화내고 가던 게 생각남 키키으.
아, 그 생각이 나는 게 뭐냐면 제가 자고 있을 때 개판나는 이유가 뭘까요? 제가 저는 그 부분에 기인한다고 생각해요. 솔직하게 생각해서는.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자고 있는데 사람들이 재밌어 하니까. 나는 진짜 하는 게 없잖아. 하는 게 없는데 재밌어 하고 있으니까 아니 이 새끼 잠만 자고 씨발 방송 개판으로 족같이 하고 있는데 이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야. 약간 이런 느낌 들 수 있지. 아니 근데 저는 그 부분 이해해요. 왜냐면 노력한 만큼 받아가는 게 이 사회의 이치여야 되잖아. 근데 어떻게 자는 새끼가 노력한 사람보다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많은 인기를 얻을 수가 있냐고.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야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거를 좋게 생각하는 건 어떤 거냐면, 아, 내가 이때까지 방송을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 재밌게 봤었으니까 자도 재밌다라고 그냥 해주는 거지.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인정하기는 힘들죠, 사실은. 제 합리화는 그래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이제 그 잠방 같은 걸 안 하려는 제일 큰 이유는 뭐냐면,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도 뭔가 불성실한 그런 태도의 방송 행태인데 그거를 뭔가 사람들이 재밌어 한다는 이유로 컨텐츠로 하기는 제 스스로가 불편해서 못 하겠어요. 그러니까 그것 때문입니다. 어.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샵 점 데마시안 점 컴.